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성공한 사람들의 세 가지 루틴이라는 책입니다. 레오짱, 이주아, 서민재, 최윤희, 최지희, 황성원 지음, 센시오에서 나온 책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뚜렷한 성과를 낸 비밀은 바로 그들이 매일 실천하는 루틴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비즈니스, 스포츠, 연예인, 작가 등 여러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룬 이들의 루틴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습관과 루틴의 차이를 의도라고 말합니다. 루틴은 무언가 결과를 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반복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드컵에 출전한 국가대표 선수는 경기장에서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해 경기 전부터 반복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CEO, 작가, 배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는 일은 다르지만 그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남긴 사람들은 몸과 정신을 최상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 특정 행동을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결과물은 최고의 준비 상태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게 있고 그걸 이루고 싶다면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반복해야 합니다. 무기력하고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나만의 루틴을 가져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공한 사람들의 BTS 루틴을 주목하라고 하는데요. 먼저 BTS 루틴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BTS 루틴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세부 루틴은 비슷하거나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루틴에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좋은 습관이라는 것이고 오랫동안 꾸준히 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루틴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느냐, 이것이 성공의 많은 부분을 좌우합니다. 이 책의 저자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루틴을 분석하여 공통적인 루틴을 찾았습니다. 최고의 몸 상태를 유지하는 바디, 신체 루틴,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탤런트, 역량 루틴, 최고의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스피릿, 정신 루틴입니다. 이를 BTS 루틴이라고 부르고 성공한 사람들의 세 가지 루틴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몸의 힘을 유지하는 신체 루틴, 재능과 잠재력을 키우는 역량 루틴, 마음의 힘을 지키는 정신 루틴, 이 세 가지 루틴이 성공하는 이들의 하루와 인생 전체를 힘있게 끌고 나가며 필요할 때마다 빈틈을 보완하고 수정해 나간다고 합니다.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BTS 루틴 가운데 저마다의 성격과 상황에 걸맞은 루틴을 파악하고 완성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잘 쌓은 BTS 루틴은 몸과 마음에 굳건한 구조물을 만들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오는 웬만한 스트레스에도 잘 버틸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은 성공한 사람들의 BTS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언제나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야구선수 스즈키 이치로는 꼼꼼한 스트레칭과 근육 운동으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시간대별 스케줄을 엄격하게 지키며 무언가를 얻고 싶다면 끝없이 반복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위한 자기 최면을 건다고 합니다. 만화가 스콧 애덤스는 식단과 운동과 수면으로 신체 에너지를 관리합니다. 먹고 운동하고 수면하고 유용한 기술을 습득하며 자신의 성공을 끝없이 확신합니다. 종합격투기 선수 정찬성은 가장 단순한 루틴으로 최적의 컨디션을 만듭니다. 하루를 삼시세끼와 운동으로만 채우는데요. 재능은 없다, 노력이 있을 뿐이라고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물고 늘어집니다. 배우 하정우는 걸으면서 일하고 걸으면서 쉽니다. 걷기를 통해 과정을 생각하고 꾸준한 일상으로 재능을 지탱합니다. 막무가내로 쉬지 않고 패턴을 만듭니다. 개그맨 김병만은 몸을 단련하듯 정신을 단련하는데요. 하루 24시간 쉼없이 움직입니다. 안 되면 다른 꿈을 꾸고 꿈꾸는 자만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숙박 테크업계 베테랑 황성원은 버려지는 시간을 활용하여 몸을 리셋합니다. 자투리 시간을 알뜰하게 활용하며 훌륭한 파트너와 함께 반복해서 공부하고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큰 소리로 확언합니다. 브랜드 컨설팅 전문가 최지희는 체계적이고 디테일하게 1년을 계획합니다.
밤 산책이 긍정의 삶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디테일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며 긍정적인 마인드가 두려움을 이긴다고 합니다. 또한 성공한 사람들은 능력을 최고치로 끌어올리는 비결을 갖고 있는데요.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일정한 일을 매일 꾸준히 합니다. 1시간 달리기로 소설 쓰기의 동력을 얻고 영감에 의존하지 않고 무조건 씁니다. 휴식으로 삶의 일정한 리듬을 유지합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창의적인 충전의 시간이다 라고 말합니다. 충분히 쉬어야 제대로 일하기에 재능에게 휴식을 주고 엉뚱하고 무모하더라도 구체적으로 상상하라고 합니다. 동양 철학자 김용옥은 자유롭게 하지만 치열하게 읽고 쓰고 탐구합니다. 철봉과 평행봉으로 지력을 뒷받침합니다. 가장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것을 공부하며 외모부터 감성까지 오직 자유를 위해 탐구합니다. 짐킴 홀딩스 회장 김승우는 자산을 지키고 늘리는 정보를 매일 확보합니다. 공복에 물 한 잔으로 아침을 깨우고 전 세계 경제신문을 탐독합니다. 100일간 100번씩 목표를 씁니다. 가수 박진영은 하루라도 공부하지 않고 하루라도 쉬는 날이 없습니다. 공복 16시간 이상 유지하는 초간단 식단을 유지하며 삶의 기준을 정하고 규범을 세웁니다. 딴따라 철학으로 세상을 바꿉니다. 베스트셀러 제조기 레오짱은 엄격한 자기 통제로 재능을 폭발시킵니다. 근력 운동 52세트로 체력을 유지합니다. 글 감옥 루틴으로 빠르게 성과를 내고 계획 명상과 스위치 명상으로 한 템포 쉬어가기도 합니다. 365 재활교육협회 설립자 최윤희는 능력에 투자하여 자격증으로 돌려받습니다. 넓게 걷는 틈새 운동으로 활기를 채우고 스펙이 되어줄 자격증을 만듭니다. 열정도 시간표가 필요합니다. 마음이 열려야 잠재력도 열린다고 하는데요. 오프라 윈프리는 지성으로 자존감을 회복합니다. 몸무게 강박에서 벗어나고 책 안에 성공의 지름길이 있다고 합니다. 감사의 일기를 통해 마음의 시선을 확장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꼼꼼한 메모와 폭넓은 호기심으로 천재성을 북돋웁니다. 산책과 자연 식단을 추구하며 꼼꼼하게 메모하고 전방위로 학습합니다. 자신에게 말을 거는 명상과 거울 질문을 합니다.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는 명상과 절식과 금식으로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걸어서 출근하기로 주도적인 아침을 시작하며 블록 단위로 시간을 쪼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명상과 절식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집약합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박재민은 크게 빛나지 않아도 즐거운 삶이 가치 있다고 합니다. 매일을 열심히 살면 건강이 따라옵니다. 남들이 외면하는 분야를 파고들며 생각을 비우고 행복한 일에 올인합니다. 전천후 프로작가 서민재는 시간의 자유를 주고 하루를 과업으로 관리합니다. 달리기로 얻은 자신감과 성취감이 있습니다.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 루틴의 루틴화를 실행하며 감정을 글씨로 써서 객관적으로 봅니다. 심신통합 치유 전문가 이주아는 명상으로 억눌린 삶을 자유롭게 합니다. 경락 마사지로 아침을 깨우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배움의 흐름을 인지합니다. 마음 챙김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재발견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람은 루틴을 만들고 루틴은 사람을 만든다고 합니다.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주도성을 회복하는 루틴의 힘은 성공의 동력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책 성공한 사람들의 세 가지 루틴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루틴을 찾으셔서 균형 잡힌 생활, 보다 짜임새 있는 생활, 건강한 생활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